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을 다 찍고 나서 보니까 10분이 넘어서 거의 20분 가까이 되더라고요. 최대한 한 영상에 10분은 넘기지 않으려고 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좀 많았나 봐요. <laughs> 그래서 이번 주제는 두 편으로 나누어서 올라갑니다. 여러분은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고 계신가요? 저는 다가오는 스트레스에 좀 예민하게 반응하지 않고 이렇게 무던하게 지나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그게 제가 스트레스에 예민하기 때문에 그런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스트레스를 주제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저를 가리켜서 일잘러라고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그러면서도 잠깐 이제 워커홀릭이라고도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실제로도 굉장히 그렇습니다. 워커홀릭 받고 거기에다가 좋은 결과를 내는 것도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물론 과정도 참 중요하죠. 저는 결과에 따른 이 성취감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이뤄냈을 때의 그 기분, 그리고 내가 나의 능력을 마음껏 펼쳤고 또 그런 나의 능력을 인정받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좀 더 그 결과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워커홀릭 그리고 일의 결과에 따른 성취감 이런 것들도 저라는 사람을 설명할 수 있는 큰 부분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스트레스인데 갑자기 왜 이 일 이야기를 꺼냈냐 하면은 제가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느낄 때는 그게 진짜 싫어질 때예요. 일하는 게 싫어질 때. 스스로를 워커홀릭이라고도 생각을 하고 또 일에서 오는 성취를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진짜 마음이 안 좋거나 좀 어떤 에너지가 다하면 일이 진짜 하기 싫어져요. 오늘 일이 너무 하기 싫어. 내일의 나에게 맡긴다. 미래의 나에게 맡긴다. 이러면서 사실 모든 일들이 다 여유가 없고 마감 기한이 급박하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물론 이게 일머리도 좀 있다 보니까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는 것도 알고 있고 또 그러다 보면 이 A라는 일을 끝내기 위해서는 한 두세 시간 정도 걸리니까 이 정도까지는 미룰 수 있겠다. 그래서 미룰 수 있는 만큼 미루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일이 하기 싫어질 때면 아, 나 요즘 스트레스 받고 있나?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아침에 눈을 뜨는 게 정말 힘들어요. 물론 이게 맨날 맨날 눈 뜨기는 너무 힘들지만 진짜 어디 몸에 문제가 있는 것처럼 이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잠에서 못 깨어날 때가 있거든요. 그 피곤한 것과 별개로 정말 의식을 깨우고 싶어 하지 않는 느낌이랄까요? 이 머리를 깨워서 일을 시작해야 되는데 그러고 싶어 하지 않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이유가 잠에서 깨고 나면 이제 생각을 하기 싫어도 내가 스트레스 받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이 돌아가고 좀 끝이 없는 고민이 시작되기 때문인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답이 없는 고민일 때도 있고 아니면 어떻게 보면 약간 답정너인데 그 답을 행하기가 싫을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생각이 시작되기 때문에 이 눈을 뜨기 싫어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로 마음이 쉽게 요동칠 때가 있습니다. 나름의 안정감을 어느 정도 찾은 상황이었었는데 최근에 내 마음이 좀 쉽게 요동을 친다거나 그 요동칠 때 물결이 내가 감당할 만한 정도가 아니라 나까지 막 휩쓸려 갈 것 같을 때, 물결이 꽤 클 때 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구나 이렇게 좀 느끼게 됩니다. 예전에는 이런 일들에 대해서 내가 회피한다라는 걸 알고 나니까 이제 회피하지 말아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막 어디 연애글 이런 거 보면 회피형 애인은 피해라 이런 말도 있잖아요. 나는 그동안 회피를 엄청나게 해왔던 사람이라는 걸 깨닫고 그 방법이 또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줬을 테니까 회피를 하는 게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다. 내가 계속해서 회피를 한다면 나는 계속해서 나쁜 사람이 될 거야. 그러니까 회피를 하면 안 돼. 이런 3단 논법으로 회피하는 건 정말 안 좋은 거다라고 저의 마음의 법칙이 하나 또 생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스트레스 받을 때 그 문제에 대해서 피하고 싶은 마음이 들고 회피하고 싶어지지만 그럼에도 피하면 안 된다라고 또 어찌 보면 별난 생각을 좀 하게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마음의 법칙을 가지고 또 한동안 살았었는데 우리가 모든 스트레스를 그대로 직면하고 그걸 다 바라보면서 해결하려고 하다 보면 진짜 엄청나게 많은 에너지가 소모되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눈앞에 놓인 이 스트레스 상황을 계속해서 바라보면서 아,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하지 막 고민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래도 그래 회피하지 않는다, 기특해, 칭찬해 이런 생각이 좀 들었지만 점차 쉽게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들이 찾아오면서 에너지가 완전 고갈됐어요. 저도 사람인지라 모든 일을 다 직면하면서 살 수는 없고 또 모든 일을 다 피하면서만은 살 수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하게 피할 줄도 알아야 한다, 도망갈 줄도 알아야 한다, 지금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고등학생 때 수학 선생님이 항상 말씀하시던 게 있었는데요. 수학 풀다가 막히면 그거 끙끙거리면서 풀려고 하지 말고 잠시 다른 문제 풀다가 다시 한번 풀어봐라. 그러면 안 보이던 게 보여가지고 풀릴 수도 있다고 하셨거든요. 그리고 또 이런 말도 있죠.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 <laughs> 그래서 지금은 이 문제 상황을 회피하고자 아주 멀리 멀리 도망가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할 힘과 지혜를 얻기 위해서 이렇게 잠깐 뒤로 물러나서 숨도 고르고 생각도 정리해보고 그리고 다시 뛰어들자고 마음의 법칙을 좀 바꾸었습니다.